네, 오늘 또 좀 특이한 사주를 준비해서 올려봅니다. 이 사주는 건명, 어, 무인년의 기사월의 계해일 임자시, 남자가 이제 스물네 살 됐는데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없고, 어, 여기서 엄마, 엄마인데 없는 거예요. 모친인데. 수가 네 개 합이 여덟 자가 돼서 사주팔자가 됐다 그래요. 사주팔자가 됐다 그러는데, 음, 그래서 그 이 사주는 이제 신약 사주로서 이제 금수가 용신이고, 어, 지금 스물네 살인데 살아간 운세가 여기 십칠 세에 살고 있어요. 십칠 세. 십칠 세에 운이 왔는데, 어, 이 사람이 이제 금이 어머니도 되고 학문인데, 어머니 자리인데 사이에 충월해서 어머니를 일찍 이별을 했다. 아버지가 이혼하는 통에 아버지를 일찍, 엄마를 일찍 이혼한 거예요. 근데 실제가 또 금이 엄마인데 금이 없는 사주고, 그래서 초반 운세가 불행했다 그러는 거예요. 여기가 엄마는 있었지만 하급금을 해서 문제가 돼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공부가 전혀 안 되고 아주 싸움이나 하고 아주 힘들게 다니다가 결국은 고등학교 가가지고 잘렸다, 중퇴밖에 못했다 그러는 거예요. 운이 참 몹시 나쁜데 이제 기신으로 살아다 보니까 이렇게 또 아마 일 년 당시에 많이 나빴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목화 토로 가면은 운이 엄청 나쁜데 그 운에 이렇게 힘들었던 거예요. 어머니 이별, 어머니 없는 사주고 또 공부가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십칠 대운부터는 임신 계유가 되니까 천간지지가 용신으로 와서 대박이 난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작년에 경자, 올해 신축, 내년에 임인이면은 또 일 년짜리 운도 좋게 가요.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십칠 대운 되면은 정말로 내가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손바닥 뒤집듯이 세상 천리가 이 사람이 딴 사람으로 보인 거예요. 개가천선이라는 것이 여기서 나오는데 정말로 불우하게 컸고 건방진 놈이 이렇게 이제 착하고 사람이 된 거죠. 근데 원래 이제 정관격은 이제 사람이 좀 점잖고 에프엠입니다. 예, 그래서 이때라도 이제 공부 시작하면은 늦지 않았다.
에, 외국 갈 수, 유학 갈 수도 있다. 주경야독 불굴의 의지로 하면은 아마 상당히 출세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공시험에 오십구 살 된 버스 기사님이 공무원 합격했다고 뉴스나 신문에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도 그렇고 지금은 그 나이 제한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오는 거예요. 이 버스 기사님이 얼마나 업무가 가중한데 그 책을 놓지 않아서 오십구 세에 정년을 앞둔 나이죠, 이제. 그래서 의지가 얼마나 강하면은 오십구 세에 공무원 합격을 합니까? 오십오 세도 그렇고. 더군다나 쪽에 보면은 전라북도 안주 출신인데 차사수님이라고, 어, 지금은 이제, 지금은 한 팔십이 다 됐, 됐겠네요. 어, 당시에 육십구 세 운전, 운전 합격했다. 그러니까 도전을 구백육십 번 도전한 거예요. 그 합격했다고, 어, 미국 언론, 일본 언론이 취재했답니다. 우리나라 전 언론에도 다 나왔고 어떤 프로 프로 뉴스 아니라도 일반 프로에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 번 봤고 인터넷 치면 다 나옵니다. 지금도. 그래서 이분이 그 시장에서 채소 장사하시는 분인데 그 채소가 덩치가 크고 무거우니까 이렇게 운전에 대한 열망이 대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 나이 때만 해도 한글을 모르는 사람도 더러 있어요. 어, 지금도 늦은 나이에 중학교도 가고 초등학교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졸업식 보면 눈물의 졸업식인데 고속도로에서도 삼십 킬로미터로 막 달리니까 신고 전화가 많이 들어와서 경찰에 출동하고, 어, 자잘한 접촉사고가 여러 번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식들은 절대로 운전을 못하게 해서 지금은 운전을 안 하는데 이런 불굴의 의지가 있어서 외국 언론도 취재를 했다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이 광고 모델로 써서 차를 이제 무료로 준 거예요. 그 대단한 사람인데 이 학생도 지금은 운이 나빠서 이렇게 됐지, 유독 열일곱 살까지가 안 좋았던 거예요. 여기는 좀 낫게 가는데, 그런데 여기도 사오미도 있고 해묘미도 있어요. 이것도 안 좋습니다. 토생금에서 금생수면 좋은데 이 토가 상당히 안 좋은 토라서 자묘언진도 있고, 그래서 이게 또 간이니까 학생은 간이 직장이고 공부입니다. 잘 안 됐던 거예요. 여기 가면 빛나는 거니까. 아, 예를 들어서 작년에 경자, 이제 올해 신축, 내년에 이민, 다 운이 대체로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스물일곱 살에 오면 바로 대박이 난다. 그래서 이건 이제 공부하는 운이니까 이제 공부할 걸로 보는데 사람이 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원래 또 정직한 사람인데 운이 나쁘다 보니까 거칠고 싸움이나 하고 엄마를 일찍 이별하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말년에도 좋고 단 사십칠 대 요 대운만 상당히 좀 더디게 텐데 이미 성공했다 이러면 자리가 잡을 텐데 아마 사회에서 어느 한 자리를 반드시 차지할 것 같습니다. 유학 가는 사주니까 유학 가면 되고 부지런한 사람이니까 아, 직장도 멀리 가고 도 멀리서 만날 것 같은 생각도 들어가고 배우자는 그렇게 좋은 운은 못. 그러니까 여자, 엄마도 여자고 아내도 여자인데 여자는 그렇게 좋지가 못하다 이제 그런 식인데 어, 정말로 대운이 이렇게 가기가 쉽지가 않는 건데 빛나게 갑니다. 그래서 희망이 넘친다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운이 나쁘면 힘들다. 이렇게 사회충 관계다 보니까 엄마를 잃어번지고 엄마를 이별하고 엄마가 또 없는 사주인데 엄마가 없어졌다 이렇게 봅니다. 어, 보통 기대가 있고 희망이 대단한 그런 사주를 해봤습니다.